어휴와 방아요, 어휴와 방아요, 떨끄덩덩덩 자주만 찢자. 어휴와 방아요.
소리꾼이 고수의 장단에 맞춰서 이야기를 전해주는 판소리. 그 안에는 우리 민족의 한과 흥이 담겨 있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판소리의 세계로 지금 출발합니다.
방해를 놓아둘라.
문화가 있는 아침엔 오늘은 판소리의 매력을 알아봅니다.
어휴와 방아요.
신명나는 우리소리, 판소리를 배우기 위해 청주시 북문로 소나무길을 찾았습니다. 열심히 연습 중인 이분이 바로 오늘의 판소리 선생님이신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 우리의 소리, 판소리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왔는데요. 오늘 판소리를 알려주실 선생님 맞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판소리 하고 있는 소리꾼 조혜란입니다. <laughs>
네, 목소리만 들어도 역시 판소리 소리꾼의 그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먼저 판소리란 어떤 소리를 말하나요?
판소리는 안이리, 또 발림, 소리 이 세 가지를 가지고 한 이야기를, 스토리를 대중들에게 이제 들려주게 되는데 한 사람의 소리꾼과 한 사람의 고수가 있어요. 예.
안이리 발림? 이게 뭔가요?
안이리는 그 전체 판소리 중에서 말로 되어 있는 부분을 안이리라고 해요. 연극으로 치자면 그 해설자 부분 있죠. 그렇게 이제 안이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발림은 손짓, 발짓 같은 어떤 무대에서의 행동을 발림이라고 해요.
판소리의 역사는 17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서민은 물론이고 양반 계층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한국의 대표적인 예술 장르죠.
18세기에 한자로 써져 있는 판소리 그 춘향가의 대본이 있어요. 그 이전에 이미 판소리라는 형태의 공연이 연희가 되고 있었을 것으로, 그리고 아주 판소리가 많이 발전했던 시기는 19세기도 보고 있거든요.
와, 정말 오래전부터 우리 곁에 있었던 소리였네요.
네네.
그런데 이 판소리도 종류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원래는 12가지의 그 내용이 있었어요. 12바탕이라고 하는데 지금 남아서 전해오는 거는 5바탕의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판소리 오마당이라고 해요.
아, 교과서에서도 본 것 같아요.
아, 예.
뭐 춘향가가 있고, 뭐 수궁가가 있고, 또 뭐가 있었죠?
네. 흥보가도 있고, 네, 적벽가도 있고, 그다음에 심청가.
이렇게 다섯 바탕이 있습니다.
그런데 판소리 하면은 동편제, 서편제 이렇게도 부르던데 그건 또 뭔가요?
판소리가 주로 이제 남도 지방에서 많이 불려졌는데 그 중에 이제 섬진강을 중심으로 동편과 서편의 소리하는 스타일이 좀 많이 달랐어요. 그래서 서편제는 좀 더 애절하고 여성스럽고 이렇게 부르는데, 예를 들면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이렇게 갔다면, 그죠?
애절해요. 네.
만약에 이제 동편제를 똑같이 부른다 그러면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이렇게, 네, 좀 무겁고 웅장한 느낌이 좀 강한 소리고, 중고제는 그 중간 정도에 있는 특징이었는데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뭐 이렇게 높은 음 낮은 음을 반복하면서 글을 읽듯이 불렀다고 하는데 사실 자료가 남아있지 않아서 지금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아, 다르네요.
그때의 흥보네 왜 좋아라고 괴 한 짝씩을 들고 떨어부서 보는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도 짝을 떨어붙고 남은 도로 소보 톡톡 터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쌀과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비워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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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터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쌀과 돈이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면 도로 하나 가득.
백성들이 즐겨 듣던 판소리는 삶의 애환을 느낄 수 있는 노랫말은 물론 해학과 풍자가 넘치는 재미난 작품들이 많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이 곡은 판소리 다섯 마당 중 하나인 흥보가인데요. 흥부가 박을 타면서 쏟아져 나오는 재물에 신이 난 모습을 표현한 제목입니다. 소리꾼의 빠른 노랫소리가 마치 랩을 듣는 듯 신명이 나죠?
아이고 좋아 죽겠네. 1년 361을 그저 꾸역꾸역 하리라.
고수의 장단에 맞춰 부채를 휘두르는 소리꾼의 손짓도 멋진데요.
얼씨구나 절씨구야 얼씨구나 절씨구.
판소리는 이렇게 노래와 손짓, 장단, 그리고 청중의 적극적인 참여로 완성되는 종합예술입니다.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
흥겨운 노래로 판소리의 매력을 들려주신 조일환 선생님은 비교적 뒤늦게 판소리를 시작한 편이라고 하시네요.
20살쯤 됐을 때였는데 우연히 그 공연하는 모습을 TV로 그것도 보고서 굉장히 배워보고 싶다 한번. 처음에는 그냥 호기심이었어요. 그냥 잘하고 싶고 뭐 명창이 돼야겠다는 건 아니었고 그냥 호기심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매력이 이렇게 선생님을 이끌었을까요?
글쎄요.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그 담백하면서도 희노애락을 다 담아내는 그런 멋스러움. 도대체 어떻게 소리를 내면 저런 걸 표현할 수 있을까? 되게 매력적이었었어요.
그래서 푹 빠지게 되셨네요.
네.
그런데 저는 선생님도 그렇고 이 명창분들은 목소리가 좀 다르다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허스키하다고 해야 되나?
네네.
네.
판소리에서는 보통 이제 그런 성음을 수리성이라고 하는데 탁성, 그 수리성을 얻기 위해서 사실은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요. 힘을 다 내서 그대로 다 질러내기 때문에 그래서 목소리가 쉽게 상하는데 그 상하고 풀리고 하는 걸 계속 반복하면서 뭐 15년 또는 30년 정도 혼자 독공을 해야 명창의 경지에 오른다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해요.
와. 야, 저는 도전해 보기 전부터 이제 겁이 나는데 저 같은 사람도 판소리 같은 거를 좀 흉내 낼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일 많이 아는 노래가 그 사랑가.
사랑가, 업고 놀자.
네, 사랑가.
<laughs> 네.
그러니까요. <laughs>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여기까지예요.
선생님. <laughs>
<laughs> 조금씩 조금씩 할까요?
네, 많이 어렵네요.
네. 이리 오너라까지만 해볼게요.
네. 네. 이리 오너라. <laughs>
잘하셨어요. <laughs> 이게 여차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위 아래 위 아래 뭐 그런 것 비슷하게 <laughs> 갈 수 있는데 약간 소리의 크기가 좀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네. 위, 위, 아래. <laughs> 네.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오, 잘하시는데요?
네?
<laughs>
<laughs> 선생님 너무 칭찬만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아, 네.
<laughs> 예, 춘향아, 우리 업고 놀자. 컨돈방 어머니께서 하시면 어쩌시려고 그러세요? 너희 어머니는 소시적에 이보다 훨씬 더 했다고 하더라. 잔말 말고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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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박지은 리포터도 배워본 대표적인 판소리 춘향가 중에서도 유명한 대목이죠. 사랑가를 들어볼까요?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아마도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춘향과 이도령의 신분을 초월한 사랑 이야기를 담은 판소리 춘향가. 지금까지 전해오는 판소리 5마당 중 예술성이 가장 뛰어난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둥글둥글 소방 꽃봉지 떼뜨리고 강릉 백청을 단 부어 신랑 발라그리고 붉은 점 흠뻑 더 판간 진스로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소.
사랑에 빠진 이도령과 춘향이의 풋풋하고 애틋한 감정이 그대로 묻어나는 사랑가.
그러면 무엇을 먹으려느냐, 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
판소리의 각 대목들은 당시 사람들의 생각과 행동, 그리고 풍습과 사회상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동지기로지 허니 왜가 지단참에 먹으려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싫어. 아마도 내 사랑아.
1996년 판소리를 시작한 조혜란 명창. 지난 2011년에는 심청가를 완창하는 등 국내외를 넘나들며 판소리의 매력을 알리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판소리가 우리가 완창을 하려면 8시간이 걸린다면서요?
네, 춘향가 같은 경우가 이제 8시간이 걸리고요. 심청가나 수궁가 이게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그나마 좀 짧다고 하는 게 흥보가가 4시간 반에서 5시간 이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야, 5시간에서 8시간 정도면은 소리를 하고 있는 사람도 너무나 힘들지만 듣는 사람도 힘들 것 같아요.
네. 그죠. 원래부터 전체 소리를 완창하는 것은 아니었다고 해요. 스토리는 있지만 그 자리의 성격에 맞게 토막 소리를 불렀었는데 박동진 명창이 판소리 완창을 하기 시작하셨죠. 그러면서 춘향가 8시간 하시고 이렇게 창작 판소리들도 또 만들어서 9시간짜리 소리도 작창하셔서 또 완창을 하셔가지고 지금의 우리들을 좀 괴롭히고 계시죠. <laughs> 때는 2월 28일 민족대표 33명이 손병희 씨 댁에 모두 모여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사항을 의논하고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헌년 후에 대낮을 기다릴지. 때는 벌써 2월 검은 밤이 적적이 퍼다 닥쳐 수반의전 창울리 보도목 여길고사 준비헌지 어느새 원동기 해보 와
판소리는 우리가 익히 아는 5마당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해방 이후에 새롭게 만들어진 창작 판소리도 많은데요.
산이 쭉쭉
지금 들으시는 곡은 유관순 열사가로 일제에 맞섰던 애국 선열의 영웅적인 면모를 장중한 사설과 선율로 펼쳐낸 대표적인 창작 판소리입니다.
동력의 해가 뜨니 3월 1일이구나리라. 파고다궁은 앞으로 서구릉가 제보하기로서 약속 시간 기다릴제 어느새 12시 정각을 때 선언이 끝이 나자 태극기번 또 북악산이 오르르르르르르르 대한 독립만세 안세
전통 판소리의 특성을 계승하면서도 보다 세련된 노랫말과 멜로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만세. 장안이 으근으근으근 남산이 뒤끌어 삼각산이 떠나갈 듯 분기창 청년 앞도 솟을 듯이 나갈제 어디서 종소리가 꽉꽉 쓰러지는 우리 동포 죽어가면서도 독립만세.
최근에는 다양한 악기들과 조화를 이루며 젊은 세대들도 즐길 수 있는 색다른 시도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와, 방금 들은 곡은 서양 악기와 함께 하니까 완전 또 다른 분위기의 판소리를 느낄 수 있었는데요.
<laughs> 네. 네. 네.
이런 시도가 요즘 많이 있나요?
네, 요즘에 굉장히 많아졌고요. 특히 이제 젊은 소리꾼들, 좀 다양한 악기들과 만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음악들을 많이 창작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판소리가 사실 그렇게 쉬운 소리는 아니죠. 그런데 판소리를 하는 사람들 또는 그런 공연장에 좀 더 자주 찾아가 본다면 저는 판소리가 가지고 있는 매력에 금방 빠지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리꾼의 노래와 손짓, 발짓이 한데 어우러져 흥겨운 무대를 만들어내는 우리의 종합예술 판소리. 아름다운 계절 5월엔 우리 고유의 신명과 애환이 담긴 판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